아, 제발, 마크야. 어, 지성이. 아, 미친.
아, 나 이거 안 샀잖아.
개 예쁜데? 응. 아, 됐다. 제발. 된다. 어. 어, 재민이. 아, 이거 중국이다. 뭐.
뭐야, 너 찍어줄게.
아, 빨리 가자.
어떻게 한번 빌려줘?
<laughs> 빌려주실 거예요?
그래, 드릴게. 마크.
아, 진짜 개부럽다.
반납하세요.
들고 튀면?
들고 튀면?
지성이 빌려줘? 어떡해.
지성이 있거든?
참나.
아, 새로운 지성이? 그래, 그래.
들티하고 싶네. 탐나네.
진짜 안 해. 그니까 나 했거든?
그래?
이쁘지?
그래.
붕어빵이 다 나오지도 않아.
브이로그야. 음. 왜 이렇게 길어? 아, 개 예쁘다, 미친. 제가 이거 언박싱 찍으려고 안 뜯고 한꺼번에 모아뒀거든요. 이게 그 키노 앨범 온 거고, 이게 아마 슬로우 애시드, 그리고 이게 이벤트 할 거 온 거 같아요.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이 Hello 버전은 있고 이 퓨처만 구하면 됩니다. 그래서 일단 이거부터 뜯어볼게요.
하, 편한 마음으로. 짠! 어? 깜짝아. 깜짝아 깜짝아. 누구야? 재민이. 헐. 아, 이거 진짜 예쁘다. 헐, 나 재민이 풀 세트이야. 대박. 요즘에 진짜 재민이가 진짜 많이 나오는 것 같아. 원래 진짜 안 나왔었는데 이공이공 때도 한 번도 안 나왔었는데 진짜 과연 제발. 하나. 어머, 어머 뭐야? 뭐야? 미친. 풀 세트이네? 아니 근데 이거 그때 나왔었는데 또 나왔구나. 결과는 재민이 풀 세트입니다. 끝, 끝, 끝. 그 다음에 슬로우 애시드 뜯어볼게요. 아니 포카가 진짜 와, 개 예쁘던데? 너무 놀랬잖아 진짜. 진짜 너무 기대돼 지금. 아 귀여워. 아 진짜 마크가 디자인했으니까 산 거지. 아니었으면 정말. 일단 포카부터 궁금하니까 뭐가 왔을까 삼 종 중에. 마크. 솔직히 근데 다 이뻐서 뭐가 와도. 아 미친. 아, 씨. 아, 아니 욕하면 안 돼. 아 진짜 예쁘다. 아 너무 예뻐. 아 귀엽다. 아 사기 잘했군. 포카는 이렇게 나왔고요. 음. <laughs> 귀엽다. 귀엽네. 음, 크기가 생각보다 안 크네. 또 그 다음에 제가 커뮤니티에서 지금 이벤트 하고 있거든요. 마크 생일 기념이랑 이제 구독자 이벤트 겸 사겸사 해서. 어, 귀여운데? 아니, 표정이 귀엽다. 제가 이거 미니 캘린더 뽑았거든요. 음, 근데 뭐 생각보다 작다. 그치? 무인 나눔함 있으면 거기다가 몇 장씩 넣어두려고 뽑았고,